안녕하세요. 호텔 모텔 숙박업 전문 공인중개사 아름다운 호텔 호텔왕 주실장입니다. 이번 소개할 모텔은 전남 여수 시내 상업지역에 위치한 객실수 사십 실의 리모델링 대상으로 가성비 높은 여수 모텔 매매 물건입니다. 숙박 고객 많은 전남 여수 시내에서 모텔 리모델링으로 특급 모텔로 변신 후 충분한 영업이익과 엑시트로 처분이익을 낼 수 있는 숙박 사업에 도전하세요. 건물과 시설입니다. 마흔 개의 객실이 있으며 주차 공간은 넉넉하게 있습니다. 객실은 마흔 개의 객실이 있습니다. 매매가는 이십칠억입니다. 낮은 인수금액으로 인수할 수 있습니다. 전남 여수 시내 한복판에 위치한 리모델링 대상 모텔 매매 물건으로 건물주가 제시하는 금액 이십칠억은 리모델링 후에도 되팔고 나갈 수 있는 경쟁력 있는 매매 금액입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아름다운 호텔 전남 여수지역 매매 담당자와 함께하세요. 아름다운 호텔은 전남 여수 지역을 비롯하여 전남 순천, 전남 광양, 경남 진주, 경남 사천 등지의 모텔과 호텔을 전문으로 중개하고 있는 숙박업 전문 공인중개사 사무소 한길부동산입니다. 한길부동산은 십 년 동안 숙박업 전문 중개로 한 길만 걸어온 정통 호텔 모텔 매매 전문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